안녕하십니까? 생생팩트입니다. 오늘은 돌 맞을 생각으로 아주 민감하면서도 반드시 짚어야 할 주제를 다루겠습니다. 바로 교인들이 제사는 마귀들에게 지내는 것이다는 말들이 맞는 말이냐는 거죠. 기독교인들이 처음부터 왜 제사를 멀리하고 제사상에 절을 하지 않았을까? 왜 교회만 다니면 명절 때만 되면 제사를 안 지내려고 가족 간에 형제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지 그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또 우리가 제사를 지내면 정말 죽은 조상들이 와서 상을 드시고 가실까? 그렇다면 현대에 사는 우리는 제사를 지내야 할까? 아니면 지내지 말아야 할까? 성경은 인간의 영혼과 제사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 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비기독교인이라도 반드시 상식적으로라도 알고 있어야 가정이 편안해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보는 제사, 이게 언제부터 지금 모습으로 자리 잡았을까요? 많이들 고구려나 신라 때부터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오늘날 제사 방식은 조선시대에 본격적으로 보급된 것입니다. 고려 때까지는 불교 의식이나 토속 신앙이 중심이었어요. 절에서는 천도제를 지내고 마을에서는 하늘과 산신령에게 빌었죠. 그런데 조선이 건국되면서 완전히 달라졌죠. 조선의 개국 세력들이 성리학, 즉 주자학을 국교로 삼으면서 유교식 제사를 국가 차원에서 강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당 제사와 기제사의 출발점입니다. 왕실은 종묘와 사직에서 제사를 지내며 왕조의 정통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럼 왜 제사를 민간에게 밀어붙였을까요? 단순히 조상을 추모하려고? 아닙니다. 그건 표면적인 이유이고 실제는 정치적 목적이 훨씬 컸습니다. 첫째, 효도하면 충성한다는 논리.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은 왕에게도 충성한다는 겁니다. 둘째, 장남 중심의 가부장적 질서 강화. 제사는 반드시 장남이 주관해야 했습니다. 셋째, 유교 윤리 생활화. 불교나 민간신앙 대신 유교 규범으로 백성을 통제하려 했습니다. 결국 제사는 조선 사회 전체를 유교 틀에 묶어두는 정치적 통치 수단이었습니다. 더 분명히 말씀드리면 조선시대 집권 성리학자들은 제사를 지낼 때 팔촌까지 친족 공동체를 모이게 했습니다.
효를 강조하고 동시에 나라에 충성하도록 가르친 겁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 교육이 아니라 지방 호족들이 반란을 하지 못하도록 서로를 감시하는 정치적 장치였습니다. 조선시대의 제사제도는 오늘날 북한의 오호감시제와 똑같습니다. 다섯 가구를 묶어 서로 감시 보고하게 한 제도처럼 조선의 제사도 개인을 공동체 속에 묶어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제사는 조상들의 영혼을 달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조선시대 유학은 죽음 뒤 영혼 문제를 일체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 문제의 본질을 다루는 성경 기록을 통해 인간 영혼과 제사의 본질을 확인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영과 혼과 몸으로 구성되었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권능이 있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영과 혼은 같은 것이 아니라 구분되는 영역임을 보여줍니다. 정리하면 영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부분, 혼은 인격 감정의지의 영역, 몸은 물질적 육체입니다. 따라서 영혼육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온전한 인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를 지내면 정말 조상 영혼이 와서 음식을 드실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뒤에 흙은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즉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과 혼은 계속 살아 영은 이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구원받은 자들은 천국으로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믿지 않아 구원을 받지 않은 자들은 지옥으로 들어가 마귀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 몸에서 영과 혼이 분리되는 것이 죽음입니다. 몸은 흙에 묻혀 썩어버리면 그만이지만 영과 혼은 불멸하며 영원히 살아갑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도 직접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로 이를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죽음 이후에도 의식과 감정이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미 떠나버린 시신, 흙으로 돌아간 육체를 대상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헛된 일입니다. 성경은 제사의 본질을 분명히 규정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칠 절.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마귀들에게 하였으니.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이방인들은 자기들이 희생물로 드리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지 아니하고 마귀들에게 드리느니라. 즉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제사는 모두 마귀 숭배입니다. 한국의 전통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자는 이미 세상과 단절되었고 제사 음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몸이 죽었는데 무슨 음식을 먹습니까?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결국 제사는 조상 숭배가 아닌 모두 마귀가 가로채는 숭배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대적 의미에서 제사는 어떨까요? 첫째, 음식 준비는 여성 노동 착취입니다. 명절 때마다 부엌은 전쟁터가 되고 하루 십 시간 이상 서 있는 경우도 흔합니다. 둘째, 경제적 낭비입니다. 제사 한 번에 수십만 원, 많게는 수백만 원, 전국적으로 수천억 원이 낭비됩니다. 셋째, 건강과 환경의 피해입니다. 기름지고 짠 음식, 먹지도 못하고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 제사 지낸답시고 제사 음식 조금만 먹어도 뱃속에서는 난리가 나고 살은 하룻밤 사이에 일 킬로그램은 찝니다. 넷째, 가족 갈등입니다. 여성은 준비만, 남성은 앉아서 구경만 하는 불균형. 명절 뒤 이혼율이 급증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젊은 세대는 하루가 모자라서 공부하고 경쟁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시대에 제사가 뭔지도 모릅니다. 누가 이틀씩 제사 준비를 하겠습니까? 솔직히 이제는 누가 시켜도 안 합니다. 효도의 방식은 달라졌습니다. 살아계실 때 잘해드리고 함께 여행하고 대화 나누고 필요할 때 도와드리는 것. 돌아가신 뒤에는 감사와 추억으로 작고하신 날을 기억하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제사는 이제 추억 속 풍경일 뿐입니다. 옛날엔 그렇게 했다더라 하는 이야기로 남을 뿐, 진정한 효도는 죽은 자에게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부모님께 잘해드리는 것입니다. 형제간에도 우애 있게 지내는 것이 제사를 천번 드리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제 더 이상 추석 차례상 차릴 생각하지 마시고 제사 지낼 돈 가지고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는 귀한 추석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생생팩트였습니다.